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7월 셋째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7절로 10절 말씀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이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의 보혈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며 오직 하나님만으로 인하여 만족하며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전을 찾아 예배하고 영상을 통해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쭉 하면서 분명히 깨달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것인데요. 무엇이 가장 깨달아지고 느껴지느냐? 그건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우리가 은혜 아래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며 교제하고 있다면 세월이 갈수록 이 여호와의 열심은 분명히 깨달아져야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요, 정말 저 사람이 탁월한 농부다. 그 말에 있지 않습니다. 실력에 있습니다. 그 실력은 어디 나타납니까? 논밭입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논밭을 찾고 때를 알고 씨를 뿌려야 될 때, 잡초를 뽑을 때, 약을 칠 때 지혜로운 농부는 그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을 내죠. 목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분들은 반려견, 반려묘 키우는 것이 쉬운 줄 알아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정확한 때 <clears throat> 그 개나 고양이도 주사를 놔줘야 될 때가 있고 관리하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 목자가 양을 돌볼 때 얼마나 열심을 내야겠습니까? 그 열심의 흔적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속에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9장 7절 말씀 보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나라를 세우시는데 열심이 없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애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바로 여호와의 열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목자의 음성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굉장히 예민할 수 있어요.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곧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대로 우리는 계시 종교를 믿는데 성경은 완벽한 특별한 계시죠. 그러면 성경에 나타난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그대로 체험되어질 때 이 성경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호주를 찔러 쪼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는 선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성경이 꿈을 말하면 우리는 꿈을 체험합니다. 성경이 환상을 말하기 때문에 환상을 체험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다양한 방법으로 다가오신다는 것, 저는 확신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목자는 더 열심이며 어떤 이들에게는 꿈으로, 예언으로, 환상으로, 다양한 은사로 성령의 나타남과 그 능력으로 말씀의 깊은 것들을 깨닫도록 인도하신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병들었을 때 목자는 얼마나 더 열정을 내겠습니까? 그 사랑의 손길은 더 간절한 겁니다. 기록된 성경을 잘 소화하고 양들이 그 영육이 강건하도록 이 말씀을 얼마나 잘 마치 음식을 요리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양들을 부요하게 하시겠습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를 의로 교육하고 바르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세우기에 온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목자의 음성과 그 체질을 알 수 있는 삶, 바로 여호와의 열심 때문입니다. 이 열심이 꺾였을까요? 지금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다양하게 오래 참으시면서 인자하게 인격적으로 기다리시면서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냐? 이유가 있어요. 자, 그 첫 번째 이유는 목자는 여전히 지금도 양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가장 많이 뜨거운 것은 바로 이 사랑 때문입니다. 긍휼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종결될 수 없어요. 성경의 기록이 완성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더 분명해졌어요. 더 분명해지고 더 이 사랑은 강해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 성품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제일 중요한 게 대상이라고 그랬죠. 악한 자와 사랑하면 점점 그 악한 본성이 드러나면 사랑은 깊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랑할수록 그 속성이 인자하고 선하고 긍휼이 넘치고 오래 참고 그러면 사랑은 더 깊어지게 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선하심의 속성이 더 크고 넓고 깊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어떻게 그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열정이 없는 사랑은 의미가 없습니다. 오아시스 없는 사막과 같은 거예요. 이 사랑이 왜 깊어질까요? 가장 중요한 것 대상, 성품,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양들이 약하기 때문에 이 사랑이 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병든 양의 책임은 목자에게 있습니다. 양들의 꼴의 문제 목자에게 있습니다. 양들은 어디 푸른 초장인지 몰라요. 그만큼 연약한 존재입니다. 앞을 잘 보지 못합니다. 직진만 한다잖아요. 양은. 약함을 아시는 분이 누구의 목자 되신 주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더 다가오시는 겁니다. 사랑이란 것은 내가 사랑하는 그 대상을, 존재를 알지 못하면 이 사랑은 어긋나고 거칠어집니다. 어린아이를 향한 사랑이 있고 청년을 향한 사랑이 있고 다루심이 다르죠. 어린 양, 중간치기 양, 성숙한 양 다 다른 겁니다. 양은 약합니다. 원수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병들 수 있습니다. 이 양의 약함을 알기 때문에 이 사랑은 떠나갈 수 없습니다. 양을 떠난 목자의 사랑은 존재할 수 없어요. 자, 세 번째, 이 사랑이 왜 지금도 필요할까요? 이리는 더 악랄해졌습니다. 적이 있어요. 이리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절대적으로 양들에게 필요한지 내가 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왜 문이라고 말했을까요? 우리의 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을 지키는 목자가 있어요. 실제적인 문입니다. 이리는 그 담을 넘어옵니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다라고 말합니다. 도둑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합니다. 이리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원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이 사랑의 깊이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능력보다 더 강력한 주님의 사랑. 능력이 있는데 사랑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양을 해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목자의 음성, 목자의 열심이 왜 지금도 필요하냐? 여전히 우리는 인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년 반 동안에 그 인도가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도 계속되어져 있고 지금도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지도가 필요하죠. 그러나 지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이드입니다. 이 길을 아는 사람. 지금 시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시대와 같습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사막 같은 길에 길을 내시고 이 길을 아시는 분, 우리의 영적인 가이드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 되십니다. 행복하십니까? 여행을 가면 행복해야 되죠. 좋은 가이드를 만날 때 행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님이 내 삶의 가이드가 될 때 푸른 초장을 경험하고 쉴만한 물가를 경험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보란듯이 지나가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때로 나를 때리기도 하고 나를 당기기도 하지만 그 모든 여정은 아니 하시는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처음 가는 여행지에서 무엇인가 결정할 때는 가이드의 말을 들어야 되죠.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들을 지나갈 때에 우리는 얼마나 자주 끈질기게 목자에게 묻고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바른 길과 바른 삶을 살도록 인도해야 될 분은 목자입니다. 그것이 바로 목자의 사명입니다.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가는 사명, 쉴만한 물가를 찾는 사명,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사명, 목자에게 있습니다. 목자 없는 양이 바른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깊이 알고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의도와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저자이신 목자의 가르침 없이 불가능한 겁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시편 119편 6절에 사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세밀하며 한치의 오자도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도 우리가 목자의 음성을 듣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바른 길을 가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 바른 길은 뭘까요? 목자의 뒤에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면 가고 서면 서는 것입니다. 인도함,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축복이며 경험입니다. 자, 세 번째, 안정이 필요해요. 안정된 심령. 여러분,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목자의 존재, 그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불안한 것입니다. 아마 시골에서 염소나 양을 키워보신 분들은 이걸 알 겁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눈동자가 커집니다. 불안한 겁니다. 그러나 멀리에서 목자가 음성이 들리면 안정되게 풀을 뜯습니다. 그 삶이 평안합니다. 오직 양은 목자 곁에서, 목자의 품 안에서 평안함을 누립니다. 신명기 1장 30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지나가실 때 그들을 품에 안고 독수리의 날개로 그들을 업고 그들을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들 눈에 홍해가 보이고 광야가 보이고 아말렉 적들이 보일 때 불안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 속에 계셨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 무엇이 보입니까? 해결할 수 없는 홍해, 감당할 수 없는 아말렉 같은 이 육성의 적들, 이게 보이면 안 됩니다. 마라의 쓴물이 보이면 안 됩니다. 메마른 땅이 보이면 안 됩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하늘을 열고 만나를 내려주시는, 오직 하늘을 바라보라고 연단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얼마나 평안하냐. 여러분, 홍해 문제, 마라의 쓴물의 문제, 광야 대적의 문제는 양의 몫이 아니에요. 누구의 몫입니까? 목자의 몫입니다. 목자 뒤에만 풍랑이 없어요. 앞서가지 말아야 됩니다. 내 뜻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요나처럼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정반대로 가는, 그러면 풍랑을 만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가운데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해야 됩니다. 주여 나를 어디로 이끌든지 내가 가길 알기를 원합니다. 그럼 목자가 이끌어가는 걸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 기도하라고 그랬습니까? 평안한 마음이 올 때까지. 악한 곳에 평안함이 없어요. 선한 곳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의로운 곳에 평안함이 있어요. 주님은 절대 악하지 않습니다. 불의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 평안함이 있습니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풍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 풍랑을 보지 마시고 주님을 찾으세요. 광풍이 일어날 때 배 밑 고물에서 잠들었던 주님과 함께 그 옆에서 팔베개하고 잠을 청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깨어나시면 풍랑은 자연히 사라지실 겁니다. 그러므로 평안하십시오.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자, 세 번째, 왜 주의 음성이 지금도 필요합니까? 우리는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양은 목자를 알고 목자는 양을 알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신 걸 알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여러분 음식을 던져주고 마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목자가 하루 종일 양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먹을 것만 던져주고 딴 데로 가버리십니다. 그럼 어떻게 그 목자를 알겠어요? 우리는 음성을 듣고 교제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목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가장 분명히 받는 응답은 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깨닫는 응답은 예수님만이 나의 삶을 평안하게 하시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체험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전도하고 날마다 신앙생활하며 힘을 얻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에 대한 체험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전반에 걸쳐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목자 없는 양의 비극이 지금도 있습니다. 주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은 비극입니다. 그들은 낭떠지를 만날 때 불안할 것이고 먹을 것이 없어 주릴 것이고 그들의 갈증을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 꼴보다 좋은 목자를 체험하는 겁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보다도 더 좋으신 주님, 그 주님을 힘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10절의 양극단적인 삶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날마다 도둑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의 길로 갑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를 따르는 사람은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사모하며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며 지금도 동행을 원하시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온종일 우리의 생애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또한 원합니다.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일생 주님과 동행하며 그 음성의 도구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과 성령의 위로 충만 치유회복하심의 역사가 성전을 찾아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아멘.